저희 아버님이 총각 때부터 하셨다 하더라고요. 결혼하면서 계속 인쇄사 하시고 6.25 일어나면서 인쇄사 그 기계들을 땅에다 다 묻으셨다. 땅을 파서 그거 없어질까 봐 땅에다 다 묻어 놓으시고 피난을 가셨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또 피난 다녀오셔서 다시 그걸 다 꺼내서 해서 이제 인쇄사를. 우리 저 얘들 큰 고모가 지금 80이거든요. 그게 태어나기 전부터 했으니까 80년이 훨씬 넘었죠. 임증기로 기계를 돌리시고 그 당시에 이제 관에 납품을 하시면 진짜 트럭으로 납품을 하셨다 하더라고요. 그리고 종이도 서울에 그 을지로 상가에 가시가 종이 차로 떼 오셔가지고 김천에도 인쇄사가 하나 더 있었다 하더라고요. 경찰서장님 뭐 오실 때마다 각종 법원장님 오실 때마다 오셔가지고 인사하시고 유도도 가르치시고 유명하셨어요. 그때는 이제 활판 인쇄, 컴퓨터 나오기 전에 활판 인쇄사로 해서 직원이 좀 많았어요.
네, 활판 인쇄.
여섯 명 전화 받는 여직원도 있었고, 이게 다 수작업으로 하다 보니까 직원이 많았어요. 제가 결혼해서 그렇게 하고 여기서 배워서 이렇게 나가셔서 인쇄사 차리시고, 그 통계 뭐 하는 거는 저희 세대 때, 세대 때도 관공서 납품을 많이 하셨다고 그러는 서식 같은 거.
네.
그때도 처음에 제가 했을 때도 이거 저거 왜 등사 필경해서 등사 미는 것부터 시작했거든요.
네.
그거 하고 활판 인쇄하고 텐텐이라는 그 기계 탁상용 인쇄기 그거 쓰고 텐텐이라는 기계가 있었어요. 큰 마스터기 나오기 전에 그 기계를 쓰고 그다음에 이 디지털 인쇄기 상무님 오셔서 마스터기 돌리시고 디지털 인쇄기 겸용해서 책하고 공부를 하고 주로 관공서 일이죠.
아, 그렇죠.
최초 인쇄사라고 보면 되죠.
최초 최초.
컴퓨터로 하니까. 그 컴퓨터가 나온 보고받을 때가 한 90년도 그때 됐나요? 그때 하고 또 제가 47세, 46세였을 때니까 그때 이제 입찰지도 생기면서 제가 인쇄사를 많이 활성화시키고 제 이름 만들고 시정백서 책자 입찰해가지고 만들고.
네. 아, 네. 네.
아니, 진짜 옛날에 시어른이요 활자를 만드셔서 납을 녹여서 그 옛날에 도자기 그런 흙에다가 글을 써서 납을 녹여서 글씨를 본을 떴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활자는 만들어 쓰셨다 하더라고요. 어려웠던 일이 재밌어가지고 계속 잘해왔는 거예요. 일이 재밌었어요.
제작을 했는데 예를 들어서 작업한 인쇄물이 여기저기 붙어 있을 때 그때가 좀
우리가 진짜 이렇게 할 수 있구나 하는 그런 게 되게 보람이 있는 거죠. 진짜 그거를 그냥 그때그때 맞춰서 잘 적응을 하고 그랬는
제가 학교 다니면서 인쇄 일을 했어요. 졸업 전에 제가 생각하던 것보다는 훨씬 좋더라고요. 일 해보니까요. 진짜 하면서 좀 재미를 느끼고 보람 느끼고.
어릴 때 갓난 아기 때 옆에 눕혀놓고 제가 기계를 돌리고 했었거든요.
네.
그거를 그 나사 돌리고 할 때 드라이버 돌리고 할 때 보고 하던 게 그게 다 저거 됐는 거.
네.
디지털 인쇄기는 제가 그냥 한번 보면 다 따라하고 소리만 들어도.
아, 그래요?
이제 다른 인쇄사와는 다르게 좀 더 앞서 나가려고 하는 그런 생각을 맨날 하거든요. 그리고 이제 제일 오래된 인쇄사로 남기고 싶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어요.
아, 그쵸.
인쇄사에서 조금이라도 이렇게 직원은 아니면서 일손 돕고 하는 그런 것도 있었잖아요. 그런 걸 보면서 아, 책이 이렇게 소중하구나 하는 거를 얘기를 하더라고. 직접 옛날에는 뭐 손으로 다 피지 주워서 책을 한 권을 묶고 하는 그런 과정을 다 보면서 아, 이렇게 손이 많이 가는구나. 책을 소중히 해야 되겠다. 이런 완제품 나오는 거를 여기서 다 하거든요. 안 보내고 여기서 다 내가 만든 거 보면 네, 좋죠.
그 여기서 다 하죠. 맞아요. 그렇죠.
인쇄 문화의 매력. 요즘에는 뭐 전자책이나 이런 것도 많잖아요.
맞아요.
근데 어찌 보면 그거는 실물이 없는 거잖아요.
네. 네.
실물이 있다는 그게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 네.
인쇄라는 게 그냥 아주 없어지지는 않은 것 같아요. 저희들 할아버지께서 이제 인쇄사는 사양길이다 사양길이다 많이 하셨거든.
네.
옛날부터. 근데 계속 그 시대가 흐르면서 그 시대에 맞게끔 뭐 없어질 건 없어지고 새로운 게 자꾸 나오니까 그런 게 좀 있죠. 새로 만들어내는.
음.